빨간색인데.
어, 그러네. <laughs> 갑자기 뷰티.
이거 계속 해줘야 돼. 이건 그라펜이고요. 이것도 올리브영에서 팔아요. 이게 두 가지가 있어요. 빨간색 부분이 갈색조이거든요.
와, 명확하다.
어, 되게 열심히 듣는다.
<laughs> 감독님 경청하고 있어.
여기 회사 다니시는 거 아니죠?
그라펜 나랑 아무 상관이 없어. 아니 근데 이게 무슨 놀랄 일인가?
놀랄 수도 있죠.
그런가?
네, 저같이 옛날 사람들은 아직 좀 적응이 안 돼요.
그래, 화장하는. 그거
그래, 근데 약간 남자가 더 예쁘면 조금 부담스러울 것 같기는 하다. 70년대, 80년대 광고를 보면 75년도에는 이제 되게 이렇게 2대8 가르마한 <laughs> 굉장히 남성적으로 생긴 아저씨가 막 의자에 이렇게 앉아 있어요.
네.
그리고 막 화장품 남성 스킨 로션 광고인데 문구가 정상에 도전하는 남자의 멋 막 이런. 그러니까 과거의 남자들은 되게 좀 마초적이고 뭔가 성공을 위해서 막 달리고 그런 이미지에 걸맞게 좀 거친 남성들, 좀 약간 권위적인 모습의 남성들이 이제 화장품 광고에 등장하고 83년도에 <clears throat> 태평양 화학에서 탁틴이라는 <laughs> 화장품이 있는데 그 88 올림픽을 좀 겨냥해서 이제 해외에서 많이 들어오니까 우리 남성들도 뭔가 더 멋있어져야 돼 그런 걸 좀 이렇게 막 그런 욕망을 이렇게 끌어들이는 광고 문구가 있는데 그 탁틴에서 세계를 향한 남아의 뜨거운 야망, 정상을 향한 남아의 꿋꿋한 의지가 탁틴과 함께 새롭게 펼쳐진다니까
아, 음, 향해 가고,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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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탁틴? 태평양화? 뭐지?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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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근데 뭔가 어쨌든 어딘가 이렇게 이렇게 더 성공하고 더 이런 그 방향 같은 게 되게 강하네요.
뭔가 도달하기 위해서. 맞아요. 84년도에 화장품 사용하는 남성이 늘어난다 이런 기사가 하나 있는데 70년대 초만 하더라도 화장을 하는 남자는 극히 드물고 그것도 이제 머리에 포마드를 바르는 정도였는데 예, 이제 남성을 겨냥한 화장품도 로션 향수까지 늘어나고 있다라는 기사가 있는데 그러니까 여기서 화장이라고 명명을 해놓고 로션 향수 등등으로 나왔잖아요.
음, 음, 머리 하는 정도. 예. 음. 이건 사실은 화장은 아니죠.
지금은 너무 기본적인 것들을 그 당시에는 이제 화장이라고 표현을 하는.
어, 그럼 그때 사람들이 생각했을 때는 스킨 로션을 남자가 바르는 것도 뭐 막 대단히 뭔가 많이 하는 것처럼 느꼈을 수 있겠네, 그때는.
네, 그러니까 진짜 약간 그 꾸미는 남자에 대해서 아직 어색하게 느낄 수 있는 게 스킨 로션이 막 정착되기 시작한 것도 약 한 30년 정도밖에 안 된 거예요, 따지고
음.
맞아요.
보면. 네.
음.
목욕탕에 그 스킨 로션도 절대 안 바꿔요. 그 뭐 무슨 브랜드인지
어, 맞아.
맞아.
모르지만
맞아. 뭐 희한하게 우리 밖에서 볼 수 없는데 거기만 가면 있어.
음, 음,
꼭 군대 PX에만 있는 브랜드처럼 희한하게 그런 게 들어가 있어.
맞아요.
스킨을 약간 세게 때리고 싶은 그런 화장품이죠.
어, 어.
빠! 이렇게.
막 이렇게 알코올 한 15% 들어있을 것 같고 그렇게 생긴 것도 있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80년대 후반쯤에 가면은 또 그런 <laughs> 기사가 나와요. 남성 화장품이 너무 냄새가 짙다.
아,
제목이 이래. 기사 제목이 남성 화장품 냄새 역겹다.
역겨웠어요 실제로 그때도?
<laughs> 남성 화장품 향기커녕 역겹다. 이게 기사 제목이에요.
어,
그래가지고 냄새 농도가 너무 짙고 오래 지속돼서 주변의 여사모원들이 두통날 지경이다라고.
음, 음, 불편하고.
<laughs> 우리가
그때도 우리 아재 부장님들이 그거를 막 처적처적 바르고 그렇게 나가셨나 보네.
그때는 그런 거밖에 없지 않았을까요? 남성 화장품이 워낙 좋고 남성 화장품 왜 이렇게 진해졌을까 냄새가 그때?
아니, 그치? 애초에 고를 수 있는 게 많이 없었을 테니까 지금보다는. 애초에 향수랑 화장수, 그러니까 향을 내는 거 종류가 발전을 했던 게 주로 이런 사실 이건 옛날부터 사치품이었기 때문에 궁정 문화가 발전한 데서 발달을 했었고 그래서 뭐 프랑스라든지 이탈리아를 향수나 이런 거를 계속 얘기를 하는 게 그런 문화가 발전을 하고 사람들이 모이는 파티나 이런 거는 많이 있는데 그렇게 사람들이 모이는 거랑 뭔가 지금 같으면 욕조나 화장실 시설들, 그러니까 위생 시설들이 그렇게 빨리 발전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렇게 쉽게 씻을 수 없었단 말이에요.
어, 어. 음, 음,
예전에 프랑스 궁정 문화가 막 꽃피었을 때 생각을 하면 그게 냄새가 나는 거지 그냥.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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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머리도 막 이만큼 가발 이만큼 쓰고 있는데 막 그러니까 그런 악취나 그래서 사실 남자들 하이힐은 원래 남자들한테서 출발했었던 거고 그래서 그 악취들을 감추기 위해서 화장수나 향수나 이런 게 많이 발전을 했었던 거기 때문에 애초에 향수나 이런 것들은 그러니까 위생이랑 연결이 돼 있는 거죠, 사실은 근본적으로는.
어, 어, 어. 아, 맞아. 맞아. 그래서 하이힐 신고 다녔다고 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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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옛날 아저씨들이 향이 그렇게 강한 걸 쓰셨다면 위생관념이 지금이랑도 또 달랐을 수도 있지 않을까.
어, 저는 그럴 수도 있고, 기존의 여성 화장품과 좀 구별하기 위해서 예, 남성의 향을 좀 강하게 한 거 있지 않을까.
일부러 다른 향을 낸다거나 그럴 수도 있겠다.
왜냐면 여자들은 어떻게 보면 되게 뭐 꽃향기, 그리고 좀 뭐라 좀 상대적으로 은은한 이런 향들이 선호되었다면, 어쨌든 남자가 처음 나오니까 이거랑 구별하기 위해서 그런 좀 강한, 그리고 이런 거랑 어울리는 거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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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뭐야? 나홀로 집에?
이렇게 해서 다 하는 거랑 어울리는 거. 그 성공한 남자들이 이렇게 앉아 있는 사람들.
아 근데 왜 성공한 남자들이 이렇게 해서 스킨을 바르는지 이해를 할 수가 없죠.
터프함의 상징. 저는 이제 남자들이 가꾸는 남자의 이미지가 시작된 게 2000년대 이후라고 보거든요.
음.
그 꽃을 든 남자 광고.
아 예전에 안정환 나왔던 예.
예, 예, 안정환 선수님께서 아주 꽃 미모를 자랑하시던
음.
현빈 이겼죠 그때도.
시절에. 예, 예, 현빈이던 시절.
정말 정말 잘생겼었죠.
로션 하나 바꿨을 뿐인데. 이렇게 하는 <laughs> 광고인데.
음. 꽃을 든 남자는 이 이름부터 자체가 음,
하얘지라고. 그러니까 완전 이제 거기서부터 좀 붕괴가 되는 것 같아요.
음. 남자랑 꽃을 연결을 시켰잖아요.
네, 꽃을 연결시키고 여자들 막 여자 모델들 되게 예쁜 모델들 가운데 안정환 이렇게 다 앉아있단 말이에요.
음, 음.
맞아.
근데 안정환이 더 이뻐.
맞아요.
음,
그 꽃미남의 시작점이 아닐까.
음.
꽃미남의 세대를 열어준.
아 그럼 그 전에는 어떻게 보면은 쾌남 이런 느낌이었다면은 지금은 그 선호하는 남성성 자체가 꽃이랑 연결돼서 예쁜 아름다움으로 넘어가 버린 거죠.
음, 어, 그런 것 같아요.
음, 음,
시대가 바뀐 거지.
음.
음. 그래서 그 이후 2000년대 이후로 생각을 해보면은 예쁜 남자, 멋있는 남자에 대한 이 단어들이 막 바뀌어왔던 것 같네.
맞아, 맞아요. 뭐 꽃미남 나왔다가 뭐 나오지?
예, 예. 예.
네, 맞아요.
짐승돌 나왔다가
그건 좀 이렇게 막 2PM 나오고 이랬을 때 그 말 많이
어, 맞아요.
네.
했었잖아요. 막 근육질에 좋으세요?
음, <laughs> 너무 좋아.
근데 이게 웃긴 게 요즘 또 2PM 엄청 핫하잖아요.
아, 다시?
예. 그러니까 이게 다 저번에 저희 체중계 이야기했었던 거랑 똑같은 것 같아요. 이제는 그냥 개인의 취향.
그치.
예.
그러니까 저도 이런 게 좋다고 생각이 드는 게 예전에는 뭐 이런 이게 멋있는 남자야 이거 하나만 있었어.
맞아.
근데 반대로 와서 예쁜 남자가 좋은 거야 이거 하다가 이 단계들이 점점점 잘게 쪼개지는 거, 예.
세분화되는 거. 네,
세분화되고 그 가지수가 많아지고 선택지가 많아지는 것 같아서.
맞아요.
맞아요.
예.
근데 그게 사실은 되게 모던 사고와 포스트 모던 사고로 나뉘는 거잖아요.
그쵸. 응, 응.
그래서 모던은 엄청 하나의 절대적인 이념이 예를 들면 디자인에서는 기능이 뭐 중시된다든지 이런
음,
음.
식인데 포스트 모던 넘어오면은 여러 가지 취향을 존중해주는 방향으로 예, 흘러가는
취존.
음.
근데 뭐 미의 기준도 좀 그렇게 되고 있는 거 아닐까.
응. 그러니까 향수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 향수 살 때 뭐 top note, middle note, base note 이렇게 해서 향을 구분을 하고 남성용 향수, 남성용 향, 여성용 향, 여성용 향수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사실은 그런 식으로 구분되지 않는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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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향이 남자 향, 여자 향이 있는 게 아니고 이게 팔 때 소비자들이 좀 알아먹기 쉽게 하려고 일부러 인위적인 구분을 해놓은 거고 노트에 대해서도 이게 원래 이렇게 사실 생각해보면 그걸 어떻게 쪼갤 수 있겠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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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그쵸. 맞아, 맞아.
이게 아날로그하게 사람한테 들어오는 건데 근데 요즘에 나오는 향수나 화장품 브랜드들을 보면은 그걸 그렇게 가리지 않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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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어떻게 보면 genderless한 거지.
맞아요.
그래서 그냥 특정 브랜드에서도 예를 들어서 내가 갖고 왔나?
<laughs> 오늘 가방 그냥 이렇게 터세요, 가방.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 라카라고 여기는 애초에 PPL 광고 주세요 라카. <laughs> 이거는 네, 립인데
열어봐도 됩니까? 음, 이게 남자 거예요?
그냥 빨간색 립이에요. 구별이 없어요. 그러니까 얘네는 애초에 브랜드의 컨셉이 genderless예요.
오. 아, 이거 손에 이렇게 한번 제 손에 해도 돼요?
그래서 응.
코로나.
죽.
오! 빨개!
이거는 그냥 빨간색이에요.
왜?
근데 여기서 색이 당연히 되게 많지.
아, 이거 빨간데?
이거 발색이 되게 좋아요.
이거 남자도 발라요?
제가 쓰는 건데 이거.
아, 이거 내 친구들 되게 마초한 애들이 보면은 막 남사스럽다고 막 이럴 것 같은데.
빨간색이죠.
어, 그러네. 지금 한번 발라보세요. <laughs> 갑자기 뷰티.
이런 걸 이렇게 대사해줘야 돼.
이거.
아, 진짜? 아, 나 진짜 이런 걸 안 봐, 내가.
이건 그라펜이고요. 이것도 남성용으로 나오는 이것도 올리브영에서 팔아요.
아,
근데 요건 그라펜은 요 립이 요게
아.
갈색 이렇게.
아, 이렇게 손목에? 아, 이렇게 여러 개 그어야 되잖아, 또.
이게 두 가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보면은 이게 샌드위치처럼 빨간색, 흰색, 빨간색이 있는 게 있고 흰색, 빨간색, 흰색이 있는 게 있어요.
음. 어.
그러니까 빨간색, 흰색, 빨간색은 발색이 더 강한 거지. 이 흰색 부분이 보습 쪽이고 빨간색 부분이 발색 쪽이거든요.
아. 와, 명확하다.
네.
예.
뭐 되게 열심히 듣는다.
<laughs> 감독님 경청하고 있어.
여기 회사 다니시는 거 아니죠?
그라펜 나랑 아무 상관이 없어. 보습에 강하게 나온 거는 케이스가 파란색이고 발색이 강하게 돼 있는 거는 케이스가 빨간색이에요.
어,
그라펜.
이것도 올리브영에서도 팔고 뭐 롭스에서도 파나? 아무튼.
와, 브랜딩 너무 잘했다.
근데 얘네도 잘 만들어.
네.
이것뿐만 아니라 뭐 여러 가지 다른 것도 나오고.
근데 이것도 유니섹스 모델로 나온 거예요? 아니면 남성만?
아, 그라펜은 남성용 브랜드예요.
근데 딱 이게 케이스가 어,
Camouflage 패턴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근데 제가 이걸 쓰는 걸 보고 저 아는 어떤 여사친이 따라 샀어요. 써보니까 괜찮다고.
오, 어, 어,
그래서 이거 쓰고 있어 걔는. 그래서 상관이 없는 거지. 뭐 자기한테 맞으면 쓰면 되지.
음, 음, 맞아, 맞아.
이게 막 예.
제 친구들도 남성 향수 쓰는 애들 되게 많거든요.
향수가 또 여자분들이 남성용으로 나왔다고 하는 향수들을 쓰는 경우가 되게 많죠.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꾸미고 자기를 가꾸고 그거를 사람들한테 표현을 하고, 난 이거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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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말.
음. 우리가 뭐 연애를 하든 사람을 만나는 과정에 있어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다른 뭐 대화 코드 이런 게 정말 중요하긴 하지만 외모도 무시할 수 없는 부분 중에 하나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뭐 잘 가꾸면 가꾸지 않는 것보다는 그래도 뭐 긍정적으로 보일 수 있는.
훨씬 낫지 않나. 근데 그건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사실 가꾸고 뭐 옷을 잘 챙겨 입고 뭔가 자기 스타일 찾아가는 게 진짜 단시간에 되는 작업이 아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우리 막 꽃중년이라고 표현하잖아요.
아, 그치, 그치.
꽃중년은 가꾸지 않으면 <laughs> 절대 탄생할 수 없어요.
미중년 꽃중년. 절대로 못해. 내년에 죽을 게 아니기 때문에 120살까지 살 수 있단 말이야, 우리가.
<laughs> 맞아요.
40, 50대 돼서 꽃중년, 이거 20, 30대부터 안 하면 절대로 안 돼요.
맞아요. 꽃중년은 갑자기 탄생하는 게 아니에요. 그죠?
근데 그렇게 해서 자기에 대해서 계속 신경을 쓰고 이래서 2년, 3년, 4년, 5년 후에 지금보다 더 멋있는 남자가 될 수도 있어요. 그 사람 충분히.
응, 응, 응. 그리고 되게 뭐 푸석푸석하고 보라색 입술에 <laughs> 눈썹 막 이렇게 붙어가지고 막 수염 정리도 안 돼 있고 그런 상태보다는 솔직히 낫잖아요.
이어져 있고.
어.
이건 안 긁은 복권이 아니라 로또 한 3개 중에 3개, 아니, 6개 중에 한 3개를 맞은 거지.
음.
가능성이 있는 거죠, 오히려 어떻게 보면.
최소 본전이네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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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최소 본전.
파이팅.
많이 꾸미시라.
파이팅.